여러분 그 저기 뭐냐 그 이집트 왕자라는 옛날에 애니메이션이 있었어요. 거기 보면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 민족을 갖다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 이집트 사람들이 노예로 부려먹잖아요. 그거 뭐 만들냐? 피라미드 만들고 있어요. 그 많은 사람을 동원하려면 뭐가 힘이 필요하잖아요. 힘이. 그거 권력이 세다는 거죠. 강력한 중앙정부. 이루어졌어요. 강력한 중앙정부 이루어졌다는 거죠. 근데 이건 뭐 통합정권 아니죠. 대통합. 그야말로 대통합이 되죠. 그러니까 이 야마토 정권이 뭐냐? 이 야마타이국으로 일단 통합이 된 나라들을 이 영토를 점점 확장을 시켜가지고 일본의 이제 중요한 부분을 지배하는 아주 거대한 왕국이 탄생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어, 야마타이국, 아니, 아, 야마토 정권이다. 자, 이 야마토 정권에서, 자, 야마토 정권은 여기 나왔지만은, 응? 벌써 봐. 어, 여기 있구나. 요걸, 요걸 포인트로 호적연합 정권. 자, 여러분 혹시, 아, 아, 뭐, 아, 혹시가 아니고 당연히 알죠. 왕건 알죠, 왕건? 자, 왕건이 고려를 세울 때 쓴 정책 중에 하나는 사성정책이라는 게 있어요. 혹시 들어봤어요? 사성정책 뭐예요?
호족 결혼,
어?
호족과 혼인, 혼인을 통해서.
그렇지. 아니, 혼인을 하면서 뭐를 줘요? 왕씨의 성을 주는 거야. 그러니까 혼인정책이야. 그러니까 왕건의 이제 부인이 스물 몇 명이야. 그러니까 호족들을 탄압을, 아, 진짜 호족 때문인가 아니면 지가 좋아서 그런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와, 와이프가 스물 몇 명이고, 그리고 그 포섭한 왕, 그 호족에게 왕씨 성을 줘요. 자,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요. 여러분 왕씨 본 적 있어? 슬기 왕씨 만난 적 있어? 한국 사는 집 만난 적 있어? 나 여태까지 태어나서요 왕씨 한 명인가 두 명 봤어. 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 담임 선생님이 왕씨였어요. 내가 우리 집에 가서 우리 선생님 이름이 왕 뭐라 하니까 중국 사람이냐? 그러더라고요. 근데 중국 사람 아닌 것 같아. 근데 왜, 아니 그 많은 왕씨가 다 어디로 갔을까? 혹시 아는 사람?
어, 그 옥시로 바꿨다고 하더라고요.
왜 바꿨어?
그거 얘기 들었는데 까먹었.
그 조선이 개국되면서 왕씨를 멸살시키려고 했거든. 그래갖고 왕씨들이 전부 성을 바꿨다는 거야. 안 그랬으면 지금 왕씨가 굉장히 많았겠죠? 그, 그런 식으로 말이죠. 이 야마토 정권이라는 게 뭐냐면 그 집에 이제 이, 이런 왕, 이, 아까 이 야마타이국이라는 게 뭐 여러 나라들이 하나가 돼서 왕을, 나라를 세웠다 그랬잖아요. 그렇게 자꾸 세워가면서 지방을 정복해가는, 정복할 때 그냥 때려 부시는 게 아니라 거기 가서 이제, 이제 옛날에 이제 여러분 록펠러 알죠? 록펠러. 록펠러가 있잖아요. 미국 석유의 구십오 퍼센트를 장악한 적이 있거든. 근데 그때 방식이 뭐냐면 두 가지야.
이제 자기가 이제 큰 회사를 일단 세웠어. 세우고 나서 지역의 작은 회사를 통합시키기 위해서 다 찾아가. 찾아가서 두 가지 제안을 해요. 하나는 뭐냐면 우리에게 통합시켜라. 안 그러면 너 죽어. 그러니까 너, 너 우리한테 잡혀먹힐래? 그냥 순수히 항복할래? 순수히 항복한다면 이제 지분을 나눠주고 통합시켜버려. 근데 말을 안 들으면 막 덤핑 정책을 막 그 크잖아요. 회사 크니까 막 싸구려를 거기다 소금 막 공급해버리는 거야. 망해버리잖아. 그런 걸 딱 주워 먹는 거야. 똑같아요. 호적들을 찾아다니면서 야, 너 우리하고 통합할래? 아니면 죽을래? 그럼 어떻게 해? 통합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막 이 통합을 하면서 연합정권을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일본식, 이것도 일본적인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를 다 때려눕히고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이렇게 통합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이제 자기 편을 만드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장기 알죠? 장기. 장기 둘 줄 아는 사람? 둘 줄 알아? 장기 둘 줄 알아? 응. 우리나라 장기하고 일본 장기가 어떻게 틀린지 알아? 굉장히 중요하게 차이가 하나 있어. 우리나라 장기는 말을 잡으면 끝이에요. 근데 일본 장기는 상대방 말을 잡으면 뒤집으면 우리 편이 돼. 그러니까 그 말하자면 우리 이제 빨간 장기하고 파란 장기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냥 앞뒤가 다 빨간 장기야. 파란 장기야. 근데 일본은 거꾸로 앞에는 빨간 뒤에는 파란이야. 그래서 내가 뒤집으면 빨간 장기가 파란 장기야. 그러니까 나는 있잖아요. 상대방의 적을 잡으면은 상대방을 잡으면은 그 장기를 활용해서 다시 할 수가 있어. 그게 뭐냐? 일본적인 생각이야. 상대방을 포로 잡아서 그 사람을 우리 편 만들어가지고 우리 편을 만든다. 이, 이게 일본식. 아까 얘기한 그 화해 정신. 우리는 아니잖아. 적은 적이고 우리 편은 우리 편이야. 이 벌써 틀린 거야. 그런 식으로 이제 적을 갖다가 계속 이제 포섭을 해서 이 야마토 왕국을 세우게 된 거예요. 네. 자, 이것이 이제 뭐냐면 어, 일단 이제 일 차적인 통일인데 이 통일 국가가 어, 영토가 넓었지 사실상 굉장히 엉성한 나라가 되어버렸어요. 그 엉성한 나라를 제대로 된 나라로 만드는 것이 율령 국가인데, 예, 뭐 잠깐 쉬었다가 봅시다.